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소개를 하겠습니다. 간간히 제가 읽었던 책, 은혜가 있는 책, 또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도움이 되는 책들을 제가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요약 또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책 한 권을 읽은 것처럼 그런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코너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소개하고 싶은 책은요. 신간이라서 아직 안 읽으신 분들이 참 많을 텐데 풀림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왜 이 책을 선택했냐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문제가 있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말씀들 하시죠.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말들 하잖아요. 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 안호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책인데 풀림이라는 이 풀어나갈 해결책은 24가지의 열쇠를 이분이 제시합니다. 그래서 제가 짧게 짧게 24가지를 설명해 드리고 또 그것의 내용을 잠깐 요약하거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문제를 안 만나거나 또 관계가 어렵지 않거나 여러 가지 갈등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를 때 우리 삶의 문제들 또는 그 해결책은 결국은 하나님에서부터 찾아야 하지요. 근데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나 또는 나의 생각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문제를 접근하지만 저자 우리 목사님은 성경에서 찾아야 된다 말씀하시고 또 그 성경에서 24가지를 뽑아내셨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 말씀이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풀림이라는 제목의 이 책은 문제와 갈등 또는 오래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을 위한 엉키고 설킨 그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에 대한 책입니다. 여러분, 감당하기 힘든 문제, 또 오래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는 문제 해결을 이 책 소개를 통하여 여러분이 어떤 열쇠가 여러분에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또 어떤 열쇠가 여러분의 그 문제에 풀어주는 열쇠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꼭 찾으셔서 빨리 곧 풀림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잘못된 방법 또는 옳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가 그 문제를 풀려고 할 때는 우리의 힘과 에너지가 쓰이게 되고 시간만 가죠. 힘만 빠집니다. 그때 하나님의 방법 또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적 원리를 적용할 때 문제는 반드시 풀릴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24개의 열쇠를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 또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열쇠가 무엇일까 이렇게 집중해서 들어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문제들이 기적처럼 풀림의 역사가 임하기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열쇠는 시선을 바꾸라입니다. 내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꾸어 문제를 보라고 하는데요. 믿음은 시선이다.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인데 이 목사님도 그렇게 얘기하시네요. 문제를 볼 것인가, 문제 너머의 하나님을 볼 것인가의 문제이고 믿음은 결국 시선의 싸움이다 합니다. 내가 처한 상황과 형편을 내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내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해낼 영적 능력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의 관점으로 뒤집어 보는 작업을 잘 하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입니다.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홍해는 내 무덤이 아니라 내 문제의 무덤이라고. 멋있죠. 두려움의 홍해를 만났을 때 그곳에서 도리어 관점을 바꾸어서 도리어 그 홍해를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홍해의 모든 문제가 빠져버릴 것이고 그 모든 문제가 매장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이 생각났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나를 향하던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이렇게 바라보면 지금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처럼 아, 지금 이게 힘든 게 아니라 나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 위한 것이구나. 그럴 때 그 문제는 풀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열쇠는 본질을 확인하라입니다. 모든 문제는 본질을 잊어버리는 데서 문제가 발생한다. 신앙생활에서도 본질을 놓치기 쉽다. 자, 그 책에 있는 그대로를 읽어드리면 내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인생과 신앙의 본질을 회복함으로 나의 모든 권리를 주님께 이양하고 주님의 주권적 통치를 바라며 수평적으로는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 있기를 소망한다. 이 두 번째 열쇠입니다. 세 번째 열쇠는 실체를 확인하라.
여러분의 두려움의 실체가 무엇인지 또는 문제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때 당당하게 맞설 수 있을 때 그 두려움의 문제가 맞닥뜨려 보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주님 앞에는 죽음도 광풍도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책에 쓰여 있으면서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것은 상황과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재라는 거예요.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게 진짜 두려움이라는 거죠. 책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실체를 확인할 믿음과 용기가 생기므로 말씀을 잘 들으면 겁이 없어진다. 무엇이 두려운가? 상황이 아니라 들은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일 것이다. 그래서 목숨 걸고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이 들리는 곳에 있어야 한다. 말씀이 들리면 축복이고 믿어지면 은혜이다. 네 번째 열쇠는 목적을 확인하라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적 또는 어떤 그 문제의 목적이든 그 목적을 확인하면 합리적이고 가장 최선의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발견할 수 있고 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내가 이걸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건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결국 여러분에게 왜라는 질문을 던지시면서 그 목적을 발견하면 방향과 모든 것들을 바르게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열쇠는 상대방을 이해하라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면 간단히 풀려버리는 문제인데 가족에서도 그렇고 부부도 그렇죠. 그걸 모르고 내 기준과 내 관점으로만 생각해서 오해와 갈등을 빚어내기 때문에 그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의 기준에서 이해를 쌓고 그다음에 모든 막혀있는 문제들을 풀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갈등하죠? 자기 기준을, 각자의 기준을 내려놓지 않고 각자 자기 생각만을 주장하기 때문에 갈등과 문제는 풀리지 않는 거죠. 여섯 번째 열쇠는 고정관념을 깨트리라입니다. 고정관념이란 일상에서 굳어져서 당연히 그래야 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제 고정관념인데요. 저와 여러분도 어떤 고정관념이 있어요. 남자는 이래야 한다. 여자는 이래야 한다. 이래야 행복이다. 이래야 성공이다. 이런 고정관념들 있으시죠? 그런데 그 고정관념이 있으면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그 고정관념이 깨트려지지 않으면 편견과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또 그 믿음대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고정관념이 깨지고 영적인 혁명이 일어날 때 큰 축복과 지경의 확대를 경험할 수 있다. 맞죠? 여러분의 고정관념이 무엇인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 고정관념을 깨트리고 어떤 패러다임을 바꾼다면 여러분이 훨씬 더 문제가 풀어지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열쇠는 먼저 희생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은, 이 저자는 예수님의 희생을 이야기합니다. 책에 하나님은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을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의 편에 서서 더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다. 먼저 베풀고 나눠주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원하신다. 내려놓고 헌신하며 희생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우리의 삶, 가정, 교회, 관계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아름다워질 수 있다. 이렇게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열쇠는 기다려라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인내와 또 그 기다림이, 그래서 믿음의 마지막 테스트가 기다림이라고 저도 많이 얘기하는데요. 이 기다림이 곧 능력이고 기다림이 곧 믿음입니다. 사울의 조급함, 또 다윗의 기다림, 우리 사무엘상하 읽으면 나오죠. 인내는 축복을 얻을 통로이고 기다림은 또 축복을 지킬 힘이 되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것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는 여덟 번째 열쇠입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도 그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기다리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잘 기다리는 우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홉 번째 열쇠는 힘을 빼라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힘 빼는 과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힘이 들어가고 자아가 경직되어 있는 삶에서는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힘을 빼게 하시고 내려놓게 하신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힘을 빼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이고 힘 빼는 훈련, 힘 빼는 지혜가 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힘 뺀다는 건 뭘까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훈련입니다. 완전히 힘을 빼야 완전히 우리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힘을 뺀다는 것은 자아를 내려놓는 것이다. 당신의 삶과 사역을 주도하는 존재는 당신인가 하나님이신가? 이렇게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힘을 빼고 그 주도권을, 삶의 주도권을 또는 문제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힘을 빼자, 자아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게 하자. 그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목도하자. 광야가 실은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현장이며 절망의 순간이 역사하시는 가장 멋진 순간임을 믿는다. 이렇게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10번째 열쇠는 휴식을 취하라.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11번째 열쇠, 간절함을 품어라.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간절함을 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안 만나면 난 죽는다라는 마음으로 절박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다. 간절함에서 능력이 나온다. 신앙의 승리, 영적 승리는 간절함에서 비롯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간절하세요? 여러분의 간절함이 기도의 자리에서 또는 예배의 자리에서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12번째 열쇠는 은혜를 기억하라입니다. 문제가 심각한 것이 아니라 은혜를 놓쳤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지 못하면 은혜를 놓치게 되고 은혜를 놓치게 되면 모든 문제와 갈등이 시작된다. 진정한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내 눈에서 십자가로 인한 감격의 눈물이 마른 것이다. 이렇게 멋진 말을 저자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문제의 시작, 갈등의 시작은 내가 은혜를 놓쳤기 때문이고, 그렇다면 우리는 은혜를 회복하고 또 은혜에 당연한 반응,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야겠습니다. 13번째, 작은 것에 집중하라. 여러분, 왜 아이성 큰 여리고성은 무너뜨렸는데 아이성에서 실패한 사건을 이 저자는 말하면서 이 작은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이 산을 옮길 수 있고 또 이 아주 작은 믿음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작은 것에 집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번째, 순서를 바꾸어 보라. 우선순위의 문제죠. 인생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우리 그 말씀은 너무 잘 알지만 정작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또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점검해 보십시오. 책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덧셈 뺄셈 계산에 빠르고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먼저 하라. 그러면 당신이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공급하심이 절대로 당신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15번째, 회개하라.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회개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점검하고 또 방향을 바로잡는 것이 회개이죠. 16번째, 말씀대로 살라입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죠. 말씀대로 살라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laughs> 있는지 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될 이유 너무너무 많습니다. 말씀은 능력이고 말씀이 구원이고 말씀은 축복의 열쇠이고 또 무엇보다도 말씀은 진리이고 천국의 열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이 없기 때문에 불안하고 또 말씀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여러분 안에 얼마나 많은 말씀이 있고 또 얼마나 많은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말씀이 없기 때문에 지금 풀리지 않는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17번째, 좋은 만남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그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시지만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먼저 복된 만남을 주시고 그 만남을 통로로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흘려보내주신다. 맞죠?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다면 더 큰 능력을 하나님께 구해야 됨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또 좋은 협력자, 또 좋은 조언자, 또 중보기도자, 좋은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문제가 풀어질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요. 18번째, 협력하라. 가족도 또는 공동체에서도 교회에서도 협력하라는 거예요. 시편 133편이죠. 형제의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말씀처럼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자 되면 문제가 풀린다고 합니다. 19번째, 기도하라. 당연하죠. 아마 제일 먼저 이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 거예요. 19번째, 기도하라. 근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지 그냥 막 해달라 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기도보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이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기도 끊이지 않는, 기도에 지지 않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20번째, 감사하라입니다. 이건 설명이 따로 필요 없지요. 네, 제가 드리고 싶은 건 감사의 크기가 영성의 크기이고요. 감사의 깊이가 여러분의 믿음의 깊이입니다. 또 감사를 하면 감사할 일이 오고요. 또 감사하면 그 다음 감사를 예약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는 다음 축복의 예약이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 일 없을 때 감사하고 고난 중에 감사하는 우리여야 하겠습니다. 21번째, 사랑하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이 사랑하라에 대해서도 너무 많은 말이 있겠지만 여러분 이걸 풀어 설명하기보다 내 안에 좀 사랑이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또 내 자신을 향한 사람을 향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풀어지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22번째, 초심을 회복하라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던 때 있지요. 에베소서 교인들에게 했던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에게 그 초심, 처음 사랑이 있는지요. 은혜 받았던 첫 마음을 회복하고 말씀 앞에 엎드렸던 그때의 그 가난한 마음들, 또 말씀으로 살아났던 그때의 영적인 기쁨의 순간들, 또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은혜에 감격하고 눈물 흘렸던 그런 첫 마음을 놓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문제가 풀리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23번째, 사명을 붙들라. 여러분 삶의 목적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 사명이 있는 자는 낙심하지 않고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사명을 발견하십시오. 24번째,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근데 이걸 마지막에 24번째를 쓰신 그 저자의 의도는 아마 첫 번째부터 23개까지를 전부 금방 되지 않아도 포기하지 말라는 거겠죠. 그래서 억울하고 답답하고 뭔가 금방 보이지 않아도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이 단정해 놓은 그 결말 앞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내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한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쭉 24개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의외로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그리고 도리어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올바른 열쇠를 그 열쇠 거기에서 꽂아서 돌리면 문이 열리듯이 여러분이 이 24가지 중에 여러분이 올바른 그 문제에 맞는 열쇠를 찾아서 방향을 돌려서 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답은 늘 그렇듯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고 모든 답은 늘 그렇듯이 우리 하나님 해주셔야 됩니다. 이 책의 저자가 24가지 열쇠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지금 간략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 여러분이 이 책을 사서 여러분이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훨씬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풀림의 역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찾은 이 안 목사님이 말씀하신 24개 외에도 너무너무 많은 영적 원리, 해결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해결의 원리를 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또는 문제 가운데 풀림의 역사가, 풀림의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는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